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임영웅 힙합 장르도 잘하네 아비앙또 음원 영상 구백만 뷰 돌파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음원 영상이 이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. 이 아비앙또 음원이 이제 오월 이일 날 유튜브 채널에 공개했는데 이십삼 일 조회수가 구백만 뷰를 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I'm Hero 수록곡 아비앙또는 레게풍의 힙합 장르곡이고 어, 다이나믹 듀오, 디제이 디오씨 프로듀서로 활약했던 공이 작사, 작곡, 편곡을 맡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어, 아비앙또 가사에 담긴 시련의 아픔이 임영웅을 만나서 신나는 곡이 돼버렸다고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음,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아주 잘생긴 또 임영웅의 얼굴 한번 여러분이 자, 기억하시면서 어, 또 즐거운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